아, 시작해봅시다. 오늘은 뭘까요? 문제 봅시다. 어허, 이차부등식이네. 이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교점이 두 개란 얘기잖아. 누구하고 누구냐면 루트 삼 케이랑 마이너스 루트 삼 케이. 영보다 작으니까 여기야. 즉 범위는 x는 마이너스 루트 삼 케이랑 루트 삼 케이. 아, 쏘리. 이렇게 이쪽은 루트 삼 케이지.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가 일곱 개가 되려면 어떻게 나와야 되나 봐봐. 일곱 개야. 영은 당연히 들어갈 거고 일이 있으면 마이너스 일, 이면 마이너스 이, 삼이면 마이너스 삼에서 요게 일곱 개거든. 그지? 그러면 한 개 더 넣어보자고, 여기까지. 그럼 쟤가 여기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. 이렇게. 누가? 그렇지, 루트 삼 케이가. 그러니까 쉽게 쓰면 루트 삼 케이는 삼과 사 사이에 있어야 돼. 근데 얘가 삼 위에 올라가면 얘는 안 들어가는 거니까 말이 안 되고 여기 올라가는 건 상관이 없어. 제곱할게. 삼 케이, 십육, 구, 케이, 삼, 삼분의 십육. 자, 여기 들어가는 자연수의 합이니까 누가 들어가? 사하고 오. 답은 구. 다음 걸. 다섯 개가 되래. 오, 이거는 P야. 오케이? 자, 일단은 x로 묶었더니 이엑스 플러스 p가 영 이하여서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있는데 교점이 두 개인 거야. 누구하고 누구냐면 여기 영이 있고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p가 있을 수 있고 반대로 이렇게 있고 여기가 영이랑 마이너스 이분의 p가 있을 수 있어. 선생님 마이너스인데 영보다 왼쪽에 있지 않아요? 행, p가 음수 못 줄 거냐. 그러니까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. 다섯 개가 돼야 되잖아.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간단 말이야. 등호 포함돼 있어. 자, 이 경우 즉 p가 영보다 큰 경우야. 그지? p가 영보다 커야 왼쪽으로 올 거 아니야. 마이너스 p가 왼쪽으로. 이 경우에 영, 일, 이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사. 여기서 요거 포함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들어갔지. 마이너스 오 있으면 요 사이 요렇게 놓으란 얘기지. 즉 p는 마이너스 이분의 p가 마이너스 사와 얘니까 마이너스 오 사이인데 올라가는 건 여기까지 올라가도 되고 여긴 올라가면 안 되죠. 마이너스 이를 곱할게요. 그럼 팔, p, sorry, 십입니다. 그지? 정수라고 했으니까 이걸 만족하는 p는 팔과 구예요. 일로 올게. p가 영보다 작은 경우야. 그럼 영이 여기 있고 일, 이, 삼, 사 여기까지 들어갈 거고 오를 여기다 놓을게. 여기 있는 거야. 뭐가? 마이너스 이분의 p가 이렇게 이렇게 될 건데 여긴 올라가도 되고 여긴 안 되지. 마이너스 이까지 곱해주면 p는 마이너스 십과 마이너스 팔 사이야. 그럼 되는 p는 마이너스 팔과 마이너스 구지.
그럼 최대값은 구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구야. 그들의 차는 십팔이 될 겁니다. 어려웠어요. 다음 문제 갈게요. 이게 조건 꼼꼼하게 따져야 됩니다. 자, 이 번 영상의 마지막 문제네요. 이걸 만족하는 정수의 합이 삼이야. 이거 일단 인수분해 돼. k 플러스 일이랑 k 플러스 이랑. k가 양의 실수니까 k 플러스 이가 k 플러스 일보다는 커. 양이든 음이든 간에. 그럼 이게 마이너스가 어디 붙어줘야 되냐면 마이너스 일이 남으려면 여기 붙어줘야 되거든. 그러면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고 여기에 k 플러스 이야. k가 양수니까. 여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이야. 오케이? 그러면 이게 영을 기준으로 대칭이 이쪽인데, 즉 이쪽 반대편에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가 있는 거잖아. 그치? k가 양의 실수야. 합이 삼이어야 돼. 그럼 어떻게 놔야 되냐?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 아닐까? 요거랑 요거 하나 차이니까, 정수 하나 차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, 삼이 있다면 얘가, 얘가 말이야, 여기쯤에 가 있으면 얘는 반대편이 여길 텐데 하나 큰 수니까 요렇게 와서 여기 떨어지겠지. 그럼 정수들을 다 더하면 얘는 얘랑 소거될 거고 얘는 얘랑 소거될 거니까 얘가 있을 거야. 그치? 그러니까 k 플러스 이가 삼과 사 사이에 있는데 사에는 올라갈 필요가, 올라가도 되고 삼에 올라가면 안 되는 거지. 즉 k의 범위는 이와 일 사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. 음흠. 됐나요? 그러면 요걸 한번 볼게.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은 어디에 있어? 즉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일 사이, 일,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삼 사이 어딘가에 있는 거야. 여기 올라가도 상관이 없어. 안 들어가니까. 그러니까 되잖아. 이게 정답이야. 이게. 오케이? 연습 많이 하세요. 다음 영상.